안녕하세요, 여러분. 지혜생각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해요. 혹시 처음 만난 사람을 보고 이 사람 좀 이상한데 라고 느낀 적 있으신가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정말 그런 사람이었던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우리는 생각보다 사람의 성격을 얼굴에서 읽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오늘은 그 비밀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새로 오신 분들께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얼마 전 상담실에서 이런 일이 있었어요. 70대 할머님이 새로 이사온 옆집 아주머니 때문에 고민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첫인상은 굉장히 좋았는데 뭔가 불편한 느낌이 든다는 거였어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할머님의 예감이 정확했다는 거예요. 심리학자 폴 에크만은 얼굴 표정 연구의 권위자인데 이런 말을 했어요. 진실한 감정은 0.2초 동안 얼굴에 나타난다고 말이죠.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그 짧은 순간에 진짜 성격이 드러나요. 특히 눈가 주변의 미세한 움직임이 가장 솔직해요. 진짜 웃음은 눈가에 주름이 생기지만 가짜 웃음은 입꼬리만 올라가요. 이걸 듀센 스마일이라고 부르는데요. 상대방이 진심으로 웃고 있는지 아니면 그냥 예의상 웃고 있는지 구분할 수 있어요. 오래 살다 보면 사람 보는 눈이 생기신다고들 하죠. 실제로 60, 70을 넘기신 어르신들이 상담실에 오셔서 가장 많이 하시는 말이 요즘 사람들은 알다가도 모르겠다는 거예요. 특히 며느리나 사위, 새로 이사온 이웃들을 보시면서 이런 고민을 많이 하세요. 처음엔 참 좋은 사람 같은데 시간이 지나니까 뭔가 이상하다는 거죠. 진짜 친절한 사람과 가식적인 사람을 구분하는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일관성입니다. 진짜 친절한 사람은 누가 보든 안 보든 똑같이 행동해요. 하지만 위선적인 사람은 이익이 되는 사람 앞에서만 친절하고 그렇지 않으면 완전히 딴 사람이 돼요. 예를 들어 아파트에서 관리사무소 직원들에게는 함부로 대하면서 동장이나 이장에게는 굽신거리는 사람들 있잖아요. 두 번째는 과도한 친절입니다. 처음 만났는데 너무 친근하게 다가오는 사람들 조심하셔야 해요. 보통 뭔가 목적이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보험이나 대출, 투자 권유 같은 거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얼굴에서도 특징이 나타나는데 입은 웃는데 눈이 웃지 않아요. 세 번째는 남의 말을 너무 잘 들어주는 척 하는 거예요. 진짜 공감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고개를 끄덕이거나 맞장구를 쳐주는데 가식적인 사람은 너무 의도적으로 반응해요. 마치 연기하는 것처럼 부자연스럽거든요. 네 번째는 감정 반응이 한 박자 늦는 거예요. 슬픈 이야기를 했을 때 진심으로 공감하는 사람은 바로 표정이 변해요. 하지만 가식적인 사람은 아, 이럴 때는 이런 표정을 지어야지 하고 생각한 다음에 표정을 바꿔요. 이런 사람들과 오래 지내다 보면 결국 본성이 드러나니까 처음 느낌을 믿으시는 게 좋아요. 마지막으로 말끝을 흐리거나 애매하게 대답하는 사람들도 조심하세요. 명확하게 답하지 못한다는 건 숨기고 싶은 게 있다는 뜻일 수 있거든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심리학자들이 거짓말쟁이보다 더 싫어하는 유형이 있다고 해요. 바로 자신의 거짓말을 진실이라고 믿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을 병적 거짓말쟁이 또는 허언증 환자라고 부르기도 해요. 일반적인 거짓말쟁이는 자신이 거짓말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양심의 가책도 느끼고 들킬까봐 걱정도 해요. 하지만 이런 사람들은 자신이 하는 말이 진실이라고 믿어요. 그래서 더 위험해요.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한 분의 경우를 말씀드리면 그분은 자신이 과거에 대기업에서 임원으로 일했다고 주장했어요. 가족들도 처음에는 믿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전혀 사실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본인은 정말로 그렇다고 믿고 있었어요. 또 다른 예로는 70대 어르신이 젊었을 때 연예인들과 친분이 있었다고 하시면서 온갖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경우도 있었어요. 본인은 진짜라고 믿고 계시는데 가족들이 확인해 보니 전혀 사실이 아니었거든요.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얼굴에서도 나타나요. 말할 때 너무 확신에 차서 눈을 깜빡이지 않거나 반대로 자신도 모르게 불안해서 눈을 자주 깜빡이기도 해요. 또한 말하는 내용에 비해 감정 표현이 과도하게 크거나 부자연스러워요. 그리고 자신의 이야기를 할 때 세부 사항이 매번 조금씩 바뀌는 특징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과 대화할 때는 직접적으로 거짓말이라고 지적하면 안 돼요. 본인들은 진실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더욱 화를 내고 고집을 부리거든요. 그럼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먼저 중요한 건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이 옳다고 확신하고 있어서 감정적으로 맞서면 더 고집을 부려요. 대신 이렇게 해보세요. 첫 번째는 구체적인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때 어느 부서에서 일하셨나요?
직속 상사는 누구셨나요? 같은 구체적인 질문을 차근차근 해보세요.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디테일에서 흔들려요. 특히 연도나 장소, 사람, 이름 같은 구체적인 사실들을 물어보면 답변이 애매해지거나 화제를 돌리려고 해요. 두 번째는 시간을 두고 일관성을 확인하는 거예요. 같은 이야기를 며칠 후에 다시 물어보면 내용이 바뀌는 경우가 많아요. 진짜 경험은 기억에 고정되어 있지만 거짓말은 그때그때 달라지거든요. 세 번째는 증거를 요구하는 거예요. 하지만 직접적으로 증명해 보라고 하면 상대방이 기분 나빠할 수 있으니까 와, 정말 대단하시네요. 혹시 그때 사진이나 자료 같은 게 있으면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접근해 보세요. 네 번째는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참고하는 거예요. 혼자서만 그 사람의 말이 이상하다고 느끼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확인해 보세요. 보통 이런 사람들의 거짓말은 한 사람에게만 통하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에게 비슷하게 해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이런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는 게 좋다는 거예요. 계속 상대하다 보면 여러분도 스트레스를 받고 정신적으로 지치게 돼요. 이번에는 열등감에 찌든 사람들의 특징을 알아볼게요. 이런 사람들이 자주 하는 말들이 있어요. 나는 원래 그런 거 안 좋아해 라고 하면서 자신이 가질 수 없는 것들을 평가절하해요. 또는 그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 라고 하면서 자신의 부족함을 합리화해요. 실제로 상담실에서 만난 60대 분은 항상 이런 말을 하셨어요. 돈이 뭐가 중요해, 건강이 최고지. 외모가 뭐가 중요해, 마음이 예쁘면 되지. 이런 말들 자체는 틀린 말이 아니에요. 하지만 문제는 이런 말을 하는 이유가 자신의 열등감을 숨기려는 거였어요. 이런 사람들의 또 다른 특징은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는 말을 자주 한다는 거예요. 쟤는 공부만 잘해. 쟤는 얼굴만 예뻐. 쟤는 집이 부자라서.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의 장점을 인정하지 않고 폄하하려고 해요. 특히 손주들이나 자녀들의 성취에 대해서도 별거 아니라는 식으로 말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자신의 과거를 미화하는 경우도 많아요. 내가 진짜 마음 먹으면 못할 게 없어. 내가 예전에 진짜 잘 나갔었는데. 이런 식으로 현재의 부족함을 과거의 영광으로 포장해요. 또 다른 특징은 남의 성공을 운이나 환경 탓으로 돌리는 거예요.
저 사람은 좋은 데서 태어났으니까, 저 사람은 운이 좋았으니까. 이런 식으로 자신의 노력 부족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해요. 얼굴 표정으로는 이런 특징들이 나타나요. 말할 때 턱을 들거나 눈을 위로 치켜뜨는 경우가 많아요. 또한 웃을 때도 진짜 웃음이 아니라 비웃음에 가까운 표정을 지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 이야기를 할 때 입꼬리가 살짝 내려가면서 못마땅한 표정을 짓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사람들은 보통 어릴 때부터 인정받지 못했거나 비교당하면서 자란 경우가 많아요. 그럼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직접적인 조언은 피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자존심이 많이 상해 있어서 조언을 받으면 더 방어적으로 나와요. 대신 공감부터 해주세요. 힘드셨겠어요. 이런 상황이면 누구나 그럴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먼저 감정을 인정해주는 거죠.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자존심이 강하시기 때문에 더욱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해요. 두 번째는 작은 성공 경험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열등감에 찌든 사람들은 자신감이 바닥이에요. 그래서 아주 작은 것이라도 잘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격려해 주세요. 예를 들어 요리를 잘하시는 어르신이라면 그 요리 솜씨를 칭찬해드리고 레시피를 물어봐서 자신감을 느끼게 해드리세요. 세 번째는 비교하지 않는 거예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말은 절대 하지 마세요. 이런 사람들은 이미 충분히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괴로워하고 있어요. 옆집 누구는 손주가 의사래, 아무개네는 아들이 성공했대, 이런 말들은 독이 될 뿐이에요. 네 번째는 경계를 설정하는 거예요. 공감과 이해는 하되 그들의 부정적인 에너지에 휩쓸리지 마세요. 계속 불평불만만 늘어놓거나 다른 사람 험담만 하는 사람과는 적당히 거리를 두는 게 좋아요. 다섯 번째는 긍정적인 면을 찾아서 인정해주는 거예요. 아무리 열등감에 찌든 사람이라도 좋은 점은 있어요. 그런 부분을 찾아서 진심으로 인정해주면 조금씩 변화할 수 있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의 정신 건강을 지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도우려다가 자신이 지치면 안 되거든요. 요즘 같은 세상에서는 정말 말이 많죠. SNS에서부터 시작해서 직장, 학교, 동네에서까지 온갖 말들이 오가요. 그 중에는 도움이 되는 말도 있지만 해로운 말들도 많아요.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인터넷이나 카톡 같은 데서 잘못된 정보에 노출되기 쉬워요. 이런 환경에서 자신을 지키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정보의 출처를 확인하는 거예요. 누가 하는 말인지, 왜 하는 말인지 항상 생각해 보세요. 특히 건강정보나 투자정보 같은 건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검증되지 않은 정보를 믿고 따라했다가 큰 피해를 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두 번째는 즉시 반응하지 않는 거예요. 충격적인 말을 들었을 때 바로 반응하지 말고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감정이 격해졌을 때 내린 판단은 대부분 잘못된 경우가 많아요. 하루 정도 시간을 두고 차분히 생각해 본 다음에 결정하세요. 세 번째는 자신만의 기준을 세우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말에 흔들리지 않으려면 자신만의 확고한 가치관이 있어야 해요. 오랜 인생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를 믿으시고 그것을 기준으로 판단하세요. 네 번째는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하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결정을 할 때는 이런 분들의 조언을 구해보세요. 가족이나 오랜 친구들처럼 여러분을 진심으로 생각하는 사람들 말이에요. 다섯 번째는 부정적인 정보에 너무 많이 노출되지 않는 거예요. 뉴스나 인터넷에서 부정적인 소식만 계속 보면 마음이 우울해져요. 적당히 선별해서 보시고 긍정적인 내용들도 찾아서 보세요. 마지막으로 자신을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오랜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쌓은 경험과 지혜를 믿으세요. 마지막으로 감정 조절을 못하는 어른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나이는 많이 먹었는데 감정 조절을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되는 과정을 이해하면 우리도 그렇게 되지 않을 수 있어요. 보통 어릴 때부터 자신의 감정을 제대로 표현할 기회가 없었던 사람들이에요. 부모님이 너무 엄격했거나 반대로 너무 방임적이었거나 학교에서 왕따를 당했거나 친구 관계에서 상처를 받았거나 이런 경험들이 쌓여서 감정 표현 능력이 제대로 발달하지 못한 거예요. 특히 우리 세대는 어릴 때 감정 표현에 대해 별로 교육받지 못했잖아요. 그냥 참고 견디는 게 미덕이라고 배웠으니까요. 그래서 성인이 되어서도 화가 나면 소리를 지르거나 슬프면 울면서 떼를 쓰거나 이런 식으로 행동해요. 이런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일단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지 못해요. 왜 화가 나는지, 왜 슬픈지 정확히 알지 못하고 그냥 기분이 나쁘다는 것만 알아요. 그리고 감정을 표현할 때 극단적으로 표현해요. 조금 짜증나면 폭발하고 조금 슬프면 엉엉 울어버리고 감정의 강약 조절이 안 되는 거죠. 또 다른 특징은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신의 감정도 제대로 모르니까 다른 사람의 감정은 더욱 알기 어렵죠. 그래서 상대방이 상처받는 말을 하고도 왜 화내냐고 하거나 별거 아닌 일로 그렇게 예민하게 구냐고 해요. 이런 사람들과 함께 지내려면 인내심이 필요해요. 하지만 그들의 행동을 모두 받아주라는 뜻은 아니에요. 적절한 경계를 설정하면서 도움을 주는 게 중요해요. 감정적으로 폭발할 때는 일단 시간을 두고 진정시키는 게 좋아요. 그리고 평소에 감정을 표현하는 연습을 하도록 도와주세요. 무엇보다 자신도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평소에 자신의 감정을 잘 살펴보고 적절히 표현하는 연습을 해야 해요. 마지막으로 완벽주의 성향이 강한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할게요. 이런 사람들은 작은 실수 하나에도 세상이 끝난 것처럼 생각해요. 보통 어릴 때부터 완벽해야 사랑받을 수 있다고 배워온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에게는 실수도 배움의 과정이라는 것을 알려줘야 해요. 그리고 완벽한 사람은 없다는 것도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생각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